안녕하십니까. 대명 육동에 거주하는 서은주입니다. 저는 한 이 년 전부터 무릎이 조금 아프기 시작해서 그전에는 등산을 굉장히 즐겨 하였는데 무릎이 아픈 이후로는 평지를 걷는 운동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건강 동아리를 만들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두류공원 야외음악당 쪽으로 한 바퀴 도는 걷기 운동을 실시를 하고 있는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중단되어 안타깝긴 하지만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친정아버지가 심근경색으로 정말 반나절 만에 돌아가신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혈압 측정기에 있는 곳에 가면 항상 재어보는 편인데요. 건강 리더 교육을 마치고 혈압계를 지급해 주셔가지고 재어본 적이 있습니다. 심근경색증, 뇌졸중의 증상은 어느 날 갑자기 발생한다. 오입니다. 나는 심뇌혈관 질환 예방과 관리를 위해 걷기 운동과 식단 조절을 하겠습니다. 화이팅! 대명육동 주민 여러분, 우리 모두 건강을 위해서 규칙적인 운동을 생활화합시다. 다음 인터뷰 하실 분 나와주세요.